따시다, 야. 햇빛이 따시야.
오늘 컨디션 좋네, 언니.
어?
컨디션 좋아, 오늘.
햇빛 좋아. 아, 따시네, 햇빛이.
지금 몇 시 아침에?
어?
7시 20분이네.
7시.
어.
연다.
언니, 오늘이 며칠이야?
어?
오늘이 며칠?
따시다, 야.
응?
따시한다.
오늘이 며칠이야, 언니?
어?
며칠이야, 오늘? 며칠이냐고, 며칠?
몰라.
무슨 요일이야?
아, 내가 뭘 봤어야지 알지. 너 자고 이제 있는 사람 뭘 알아요.
<laughs> 오늘 5월 16일.
아이고, 참.
오늘 목요일이야, 목요일.
목요일. 청춘을 돌려다오, 젊음을 다오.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. 먹담도 사랑도 세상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. 청춘아, 내 청춘아, 어딜 가느냐. 뭐 한다? 왜? 저 새집지가 옮겼는데 새 들어와요? 새. 안 들어오지?
거기 고양이가 새끼를, 고양이가 새끼를 해쳤어.
어?